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 제18대 현직 대통령 박근혜는 범죄 피의자입니다. 그것도 국가 권력을 사유화해서 사인들의 호주머니에 국가 세금을 털어넣은 가장 질 나쁜 범죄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범죄 피의자가 지금까지 국가 권력을 틀어진 채 그 국가 권력을 자기 개인의 방어와 보호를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이 상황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매주 100만 명이 넘는 국민께서 차가운 광장에 모여 촛불을 들고 계십니다. 지금 여론조사 결과는 80% 이상의 국민이 즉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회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는 무엇하고 있습니까? 국민들은 국회를 직무유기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질서 있는 퇴진, 명예로운 퇴진 다 좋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국민과 야당이 제안했던 것 아닙니까? 그 제안이 있을 때마다 헌신짝처럼 내버린 것은 바로 박근혜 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세 차례 담화를 통해 자기가 한 말을 뒤집고 거짓말을 하길 반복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특검 수사 받겠다. 호언장담 공언해놓고 검찰의 대면 조사 요청 거부하고 거부하고 자신의 지휘하에 있는 대한민국의 국가기관 검찰을 능멸하고 명예훼손하고 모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근혜 대통령의 오만과 불법과 헌법 유린과 범죄 행위에 대해서 야당은 물론 여당, 새누리당 다수 의원들이 탄핵에 동의, 동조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3차 담화 이후 균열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소리 높여 박근혜 대통령을 1분 1초도 그 자리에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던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바로 내려와야 한다고 요구하고 주장하던 새누리당 의원들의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야당 일부에서도 의견의 변화가 감지되고 보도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이 뽑아주신 국민의 대표로서 저도 그 직무유기의 행렬에 공범으로 동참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하고 확보한 공적인 자료들을 통해 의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탄핵에 대한 찬반 입장을 국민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의원들께서 여러 국민들의 전화 연락을 받으시고 불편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안전행정위원회 회의 도중 제가 평소 좋아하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장제원 의원과 감정적인 싸움까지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 부분 역시 개인적으로 장제원 의원께 공개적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국회가 제 기능을 할 때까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에, 그 발의안에 누가 서명하고 누가 서명하지 않는지, 누구의 서명 때문에, 누구의 서명 불참 때문에 탄핵안 발의가 이루어지지 못하는지, 그리고 그 탄핵 소추안에 대해서 누구의 불참으로 인해서 의결이 이루어지지 못하는지는 분명히 제가 끝까지 국민과 공유해야 하겠습니다. 그에 대한 책임은 분명하고 명확하게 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부디 국민의 이 아픈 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박근혜 대통령 헌법 절차에 따라 탄핵을 의결할 수 있도록 참여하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표창원.